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올스타 타워 디펜스 원펀맨 타츠마키 나온지 한참 지났는데 이제서야 뽑습니다. 신규 타츠마키. 와, 이게 한 시간마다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뽑기 상당히 오래 걸려. 바로 그럼 저기 갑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를 응원 부탁드려요. 그러면서 그렇지, 이게 클릭질을 연타하면 이렇게 뽑기가 쭈르락 뜹니다. 여러분들 신규 기능 나이스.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중복입니다.
그리고 바로 타츠마키 요성 나이스. 아니 이게 뽑기로 얻기는 쉬운데 그나마 한 시간마다 갱신이 토 나온다 토 나와. 이제야 얻는다 진짜.
몇 시간 뒤.
그리고 이번엔 마질란까지 독동 능력자 여기 또 올타에 등장. 바로 저렇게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뽀로로로. 오, 뭐야, 한 번에 떠버리기? 이게 바로 좋아요 파워? 와, 이번에 운이 대박이었구만.
또 몇 시간 뒤.
그리고 이번에 티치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둠어둠 열매 능력자 바로 저기 가자! 몇 번 만에 나올지 요 녀석은. 자, 바로 아, 오! 한 번에 바로 떠버리기? 아니 운이 왜 이렇게 좋냐 진짜? 그럼 바로 방금 얻어버린 타츠마키랑 원피스랑 원펀맨 캐릭터 얻고, 자, 바로 스토리모드 들어갑시다. 제가 지금 미리 엄청 많이 열어놨거든요? 일단은 지난번에 히어로 돔까지 했었죠? 여기 마지막 보스. 자, 요 녀석 바로 투표 깨러 가자. 그럼 바로 오랜만에 다시 한번 히어로 돔으로 돌아왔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나 이거 뭔지 몰랐거든요? 나이야 보니까 이런 게 나오긴 하더만. 예. 나이야 1기인가 2기 초반에 이런 게 나옵니다. 이거 학생들 공부하는 데였죠? 실전 공부.
몇 분 뒤.
그럼 순식간에 10,000달러 모아주시면서 바로 그럼 타츠마키부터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얼마나 세일지. 1레벨. 자, 일단은 이렇게 염동력 때문인지 파란색깔 빛이 납니다. 초록색깔. 와우, 타츠마키 어깨 위에서 빛나고 요게 좀 간지지 않나. 원작에서 그러긴 하지만은 자, 빨리빨리 걸어오라고. 자, 타츠마키 평타. 과연 쪼렙일 때는, 자, 빵렙일 때 어떻게 될지. 뭐야, 슉. 염동력 회오리. 아, 염동력 회오리요. 요거 원작 그대로 염동력 회오리 슉. 그렇지. 자, 한 번 더 레벨업? 레벨업 하면은 뭐야. 오! 연속 회오리. 자기 누나처럼 해버리네. 연속 회오리. 아, 동생이었지? 자, 또 레벨업. 슉. 저 뭐야, 어떻게 될지? 오! 오, 뭐야! 우와! 야! 오, 회오리 세례야, 회오리 세례. 오!
이야, 뭐야 타츠마키 이거? 리얼 간지작살인데? 이야, 회오리 파티. 와, 리얼 겐지다 여기서도. 그리고 이번엔 울타드에 있는 유일한 또 원펀맨 캐릭터 제노스 소환. 얘는 위에다가 소환 가능하면서 공중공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팔목에 있는 또 뭐야, 미사일 발사! 슝 슝. 데미지 너무 약해, 못 잡아 이거. 뭐야, 한 발 발사. 슝풍 슝풍. 레벨업 하면은 어떻게 될지. 둥둥. 오, 두 발 발사. 두 발 발사. 이렇게 또 레벨업. 이런 바뀌는 건 없더라고요 이때는. 또 레벨업. 자, 3렙 하면은 주중. 약간 과부하 걸리면서 겁나 빨리 발사. 봉봉봉봉봉. 범위도 겁나 깁니다 여러분들. 최대야. 그리고 3레벨이. 아, 팔아버려. 이거 똥이네 똥. 제노스 그냥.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번엔 마샬디 티치 여기다가 소환. 자, 어떻게 공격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티치. 자, 꺼주시고. 자, 무등장항. 자, 블랙홀 빨아들여. 와, 근데 무들이 지금 세기 때문에 잘 안 죽네. 빨아들여. 1레벨이 이렇게 세? 자, 레벨업 하고. 이러면 공격력 강화나 범위 증가? 또 레벨업. 이러면 또 뭐야? 봐볼게요. 혼자서 다 죽인다니까? 공격 강화 범위 증가. 자, 이러면 또 레벨업 하면은 이제 기술이 바뀌어요 여러분들. 이펙트 바뀝니다. 제하하 블랙홀 팡 폭발. 제하하 폭발. 야, 리얼 겐지 작살. 그 더 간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레벨업 레벨업 만렙을 찍어버리면은 또 바뀝니다 기술이. 봐봐요. 와, 리얼 블랙홀로 빨아들여버려. 와, 얘 티치 기술 이름 잘 모르겠어. 안 외워지더라고요. 그리고 클로버까지 등장. 두두둥. 과연 보스를 오 잡을 수 있을지. 얘 분신하는 녀석이죠? 다 잡을 수 있을까요? 와, 한방컷. 한 마리 놓쳤다. 두두두두둥. 범위는 요 정도밖에 안 되네요 여러분들. 얘 팔고 여기다가 마첼란 소환 갑시다. 자, 마첼란인가 마젤란인가. 자, 또 무들 와주시고. 독 뱉어. 독침. 독산성침. 팡. 독침 뱉어버리고. 자, 1렙은 좀 약하고 레벨업. 약간 지속 데미지를 줍니다. 동력이라 그런지. 그렇지. 레벨업 뭐 범위 증가하면서 약간 이렇게 원 스플래시 데미지 좀 줍니다. 광역 데미지. 또 레벨업. 동동동. 와, 와! 일직선 겁나 발사해. 동동동. 어딜 가는 거냐? 한 번 더. 와, 더 길어져. 어딜 가는 거야? 도망치지 마! 툭툭툭. 한 번 더 레벨업.
하면은 오, 용발사! 가지마! 이렇게 광역 데미지, 스플래시 데미지 이렇게 딱 줍니다. 그럼 다시 한번 돈 모아서 레벨업 가자! 만렙! 와, 뭐 이거 범위 뭐야 이거? 겁나 증가! 범위 상당히 큽니다. 너 너무 커! 와, 리얼 간지지 않. 다시 한번 중파. 와, 마젤라. 오, 애들이 오지를 못해, 오지를 못해. 그러면서 만렙 찍으면 스킬 하나 열리거든요? 독행무기? 이거 대박입니다. 자, 일단 이거 보려면은 봐봐요. 일단 기다리도록 할게요.
몇 분 뒤.
자, 이럴 때 써버려. 독행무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딜 도망가는 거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전 지역 다 독능력으로 다 없애버려. 순식간에 전멸.
또 몇 분 뒤.
그럼 바로 보스까지 다시 등장해 주시면서, 와, 독 데미지, 지속 데미지 쫙쫙 받네. 와, 뭐야? 뭐야 이거 두세 방만 해 이렇게? 야, 그리고 약간 기절도 시킨다 얘는. 타워 기절제? 그렇지. 기절해도 와, 순식간에 여기 너무 쉽게 클리어. 나이스! 무 또 얻어버리고. 무 좀 징그러. 그럼 이렇게 히어로도 마지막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호크스의 정날개를 준다는 거. 내가 약간 호크사 된 느낌인데? 가자. 자, 그럼 또 이어서 뽑기 하도록 할게요. 뭐야, 마젤란 중복이잖아. 이러고 또 1시간 기다려야 된다니까? 6분 남았지만 이게 또 나와.
또 몇 시간 뒤.
그리고 이어서 바솔로뮤 쿠마까지 여기 등장. 바로 저격 갑시다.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중복입니다.
야하! 드디어 파시피스타 획득!
나이스.
요 녀석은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왠지 성능이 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원래도 쿠마가 세잖아요, 엄청나게. 좀 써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나머지 뽑기 영상도 있었는데 날라갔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티치 진화 갑시다. 이어서 진화. 자, 업그레이드 재료 뭐야 토한 줄 알았고 이거 와, 흰수염이 재료야. 무려? 원작 그대로다 이거. 고증 업그레이드. 이야, 뭐야, 블랙 스테이시. 뭔지 모르겠지만은 흰수염의 능력을 얻어버린 티치인 것 같습니다. 원작 그대로야 진짜로. 그럼 바로 다시 스토리 모드 갑시다. 와, 이것 봐봐. 예하하. 와, 손 불타. 오, 티치 간지 작살이구만 리얼로다가. 자, 들어갑시다. 다음 맵은 이너월드. 여기 블리치 맵이죠? 소울 소사이어티 시티인데 마지막 끝판왕 깨러 갑시다. 그럼 바로 블리치 맵 들어와 주시면서, 와, 블리치 맵이라 그런지 흑과 백으로 이루어졌네. 여기나 어딘지 알아. 예, 블리치 많이 나왔던 맵이고. 자, 바로 티치 소환 가자. 다시 한번 능력 지진. 와, 지진 지진. 개하하. 자, 앞에서 보면은 퍼. 그냥 흰 수염이 돼버리는데? 그리고 바로 이어서 티치 레벨업! 한 번 더 하면은 3,000원. 겁나 비싸. 우와! 어둠 어둠 능력 써버려 이번에는. 우와! 어둠 지진이야? 와, 다 죽어! 두두둥. 오! 쫙 다시 위로 올라가 버리네. 와! 자, 한 번 더 level up? 600원? Revelation 공이 세지는구나. 와, 리얼 간지다. 와, 범위도 겁나 증가해 level up 할 때마다. 이야, 한 번 더 level up. 레벨 5 찍어버리고. 레벨 몇까지 있는 거야? 오! 또 블랙홀 위에서. 와! 블랙홀에 지진을 담았네. 개하하! 슈! 블랙홀의 지진. 블랙홀이 없어지면 지진이 팡 터집니다. 자, 만렙 찍으면은 아, 똑같네. 예. 그냥 최종 범위가 요정 된다는 거. 와, 범위 봐. 범위 살벌하다 살벌해. 티치가 은근 쓸만해요. 자, 에이스 소환? 그렇지. 범위는 요정도. 에이스는 450원 싼 대신에 범위가 너무 좁아. 대신에 유일하게 공중을 공격할 수 있다는 거. 슝. 오, 불총. 1레벨 불총 쏴버리고 여기서 level up? 해버리면은 범위 좀 증가해버리면서 또 불총, 또 level up 하면 이렇게 신카시라무 뭐 불기둥인가? 약간 그런 효과음이네. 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이거 뭐야? 여목인가 여목? 파 거의 원기옥처럼 발사. 와, 요것도 약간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지 않나? 한 번에 한 마리밖에 못 죽이는 것 같기도 하고. 와우, 에이스. 와, 너무 간지다, 너무 간지야. 그러면 이번에는 바솔로뮤 쿠마 여기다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어떻게 공격할지. 슝. 도톰도톰 열매. 오호호. 도톰도톰 평타. 데미지 그냥 무난무난하네요. level up 550원. 오, level up. 한 번 더? Level up? 오! 이때 바뀌는구나. 와, 광역 데미지. 약간 요정도 스플래시 데미지 주는 것 같습니다. 펑, 도톰도톰. 또 level up 3,000원. 겁나 비싸. 오, 또 바뀌어 근데?
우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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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응축해서 펑. 어호! 자, 도톰도톰 모아서 응축해가지고 이거 루피아에 썼던 것 같은데? 파. 와, 이거 밀짚모자 일당한테 썼던 거 아니야 이거? 파. 또 level up. 레벨 몇 가지 있는 거야? 3,750원? Level up 맞네! 최대. 와, 범위 봐. 맵 전체야 거의 맵 전체. 아니, 5성이 이럴 수가 있나? 와, 게다가 광역 데미지 또 모아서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아 이펙트가. 점점 커지네. 근데 얘 팔아. 여기서 이제 팔고 흰수염 뽑아볼게요. 좀 아깝긴 하지만은. 자, 능력 보자.
뭐지? 슝? 비센토 지진. 킹피스 보는 것 같은데? 자, 레벨업 300원이네. 자, 다시 한번 레벨업? 2400원 최대 레벨. 오. 짜! 뭐야, 이게 다야?
뭐지?
이런 <laughs> 똥캐가 어딨어? 뭐야 이거? 뭐하는 거? 오, 뭐야. 오, 멀리서 헤일이 옵니다. 멀리서. <laughs> 아니 이건 뭐야? 이 원작 재현 뭐야? 그리고 바로 보스 등장. 뭐야 이 녀석. 쟤 호구와 이제 뭐야? 한방컷? 한방컷? 와, 아니 한방컷 나버리네 쿠마한테. 아룬커 획득. 아, 한방컷은 대박이다. 그렇게 블리치 마지막 스테이지 깨버리면 요런 블랙 날개를 줍니다. 요거는 호로아 했을 때 날개인 것 같은데, 검은색 날개. 오, 공중에 떠있어요. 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양한 5성 프로젝트로 돌아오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밑에 댓글란에 아 범석님 올타디 무슨 시리즈 해주세요, 아 범석님 올타디 뭐 해주세요 라고도 달아주시면은 그거 참고도 할 거니까요. 댓글 많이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여기까지. 뿅!